아빠 6,999일 만에 잠자리 독서가 시작됐어.
지난주에가
아니야, 900, 1525년이야.
아니, 원래 이렇게까지는 길진 않았는데
음,
지난주에 원아가 아프면서 거기서부터 틀어졌어.
음,
오바,
학교도 못 가고 막 이러면서.
음,
오바,
얘들아, 잘 자고 좋은 꿈 꾸거라.
오빠, 오빠,
음, 음.
알겠니?
피추, 피카츄, 라이츠.
타요타요 자동차 드르륵 드르륵 용감무쌍 전차들. 피웅피웅 총알이 빗발치고 폭탄이 펑펑 터지는 전쟁터에서 무섭지도 않은가 봐. 덜컹덜컹 쌩쌩 달리는 군용 자동차들이야. 용감무쌍 전차들은 튼튼한 강철 장갑으로 단단히 무장한 채 드르륵 드르륵 울퉁불퉁 거친 땅도 거침없이 달리며 숨어있는 적을 찾아내 대포를 펑펑. 총알이 피웅피웅 날아다니고 포탄이 펑펑 터지는 전쟁터에서 군인 아저씨들이 붕 드르륵 드르륵 군용 자동차를 타고 전투를 위해 달려. 용감한 군인 아저씨들이 타는 군용 자동차를 알아볼까? 긴급 작전에 많이 쓰이는 소형 전술차. 사막의 모래벌판을 소형 전술차 MRGR이 달리고 있어. 발이 푹푹 빠지는 사막이나 울퉁불퉁 험한 산, 얕은 강 정도는 거침없이 빠르고 힘차게 달려나가는 군용 자동차야. 지붕이나 문 없이 뼈대만 있어서 빠르게 타고 내릴 수 있고 작고 가벼워서 헬리콥터로 운반할 수도 있어. 몸집은 작아도 무기나 총알 따위를 잔뜩 실어 나를 수 있고 앞, 뒤, 옆 모두 살필 수 있어 정찰이나 수색하기에도 좋아. 불을 모두 끈 채 적외선 조명만 켜고 달릴 수도 있어서 밤에 아주 유리하지. 소형 전술차 MRGR 미국. 비행기에서 소형 전술차를 낙하산에 매달아 떨어뜨리는 모습이에요. 여러 가지 쓰임새의 군용 자동차 험비. 여러 나라 군대에서 널리 쓰이는 대표적인 군용차 험비야. 아무리 험한 길도 붕붕 달리고 꽤 깊은 구덩이도 거뜬히 넘어가. 여기저기 부딪히고 굴러도 웬만해선 고장도 잘 안 나. 고장이 나더라도 뚝딱뚝딱 쉽게 고칠 수 있지.
지휘관이 타기도 하고 병사나 무기를 나르는 데 쓰는 등 군대에서 여러 가지 쓰임새로 쓰이는 차야. 적의 공격에 약한 편이어서 지붕 위에 기관총을 달고 기관총수가 함께 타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 험비는 무슨 뜻? 험비는 기동성이 높은 다목적 차량이라는 뜻의 영어 High Mobility Multipurpose Wheeled Vehicle의 첫 글자를 따서 부르는 이름이에요. 기동성이란 그때그때 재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특성을 말해요. 험비. 군대에서 지휘관이 타거나 병사나 무기를 나르는 등 여러 가지 목적으로 쓰이는 자동차예요. 미국. 총탑. 차의 지붕에 기관총대와 함께 쳐놓은 방어막이에요. 험비, 미국. 군대에서 여러 가지 목적으로 쓰이는 군용차예요. 험한 길 달리며 순찰하는 지바겐. 군용차치고 매끈한 몸매를 자랑하는 지바겐이야. 고급차를 만드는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만들었지. 험비 못지않게 튼튼하고 험한 길을 싱싱 잘 달려서 전 세계 60개국이 넘는 나라에서 군용차로 쓰고 있어. 나라마다 모양이나 이름은 조금씩 다른데 독일에선 늑대라는 뜻의 볼프라고 불려. 겉을 감싸는 장갑이 얇고 방어력이 약해서 적의 움직임을 살피고 수색하는 데 쓰여. 군용 물건들을 옮기는 트럭도 있어. 이란 국왕이 제안한 군용차. 지바겐이라는 이름은 험한 길을 달리는 자동차라는 뜻의 독일어 겔렌데바겐을 줄여 부른 데서 온 거예요. 1972년에 이란의 국왕이 제안해서 만들기 시작했다고 해요. 지바겐 트럭, 독일. 병사나 물건을 옮기는 데 써요. 지바겐 볼프, 독일. 독일의 무장 순찰차예요. 처음에 나타난 전차들, 마크 전차와 A7V. 쇠로 만들어진 거대한 마름모꼴 통이 드르륵 드르륵 굴러가며 사방에 튀어나온 대포 구멍으로 펑펑 대포를 쏘아대. 제1차 세계대전 때 나온 최초의 전차, 영국의 마크 전차야. 처음 전차를 보고 독일군은 깜짝 놀랐지. 총을 쏘아도 팅팅 튕겨나갈 뿐 전차는 끄떡없이 밀고 들어왔거든. 독일은 전쟁에서 계속 밀리다 새로운 전차 A7V를 만들었지. 하지만 마크 전차에는 당해내지 못했어.
전차를 발명한 사람은? 전차가 처음 만들어진 건 제1차 세계대전 때였어요. 두두두두 쏘아대며 밀려오는 독일의 기관총 부대를 쳐부수기 위해 영국 육군의 스완튼 중령이 트랙터에 대포를 단 형태의 전차를 처음 발명했지요. 마크 4, 영국. 제1차 세계대전 때 영국이 만든 전차예요. A7V, 제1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 만든 전차예요. 싸우는 컴퓨터라 불리는 M1 에이브람스 전차. 미국의 M1 에이브람스 전차는 싸우는 컴퓨터라고 불려. 깜깜한 밤에도 적을 찾아내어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계산해 정확하게 콰광 명중시킬 수 있거든. 게다가 어떤 포탄에 맞아도 끄떡없을 만큼 단단한 장갑으로 감싸여 있지. 밖에서 폭탄이 우르릉 꽝 터져도 안에 있는 조종사와 군인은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안전해. 속도도 빨라서 시속 70km까지 달릴 수 있지. 에이브람스라는 이름은 미국의 군인이었던 크레이튼 에이브람스의 이름을 딴 것이에요. 에이브람스는 제2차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베트남전쟁의 전차부대 지휘관으로 참전해 많은 승리를 거둔 장군이지요. M1 에이브람스, 미국 1970년대에 개발되어 1979년부터 전쟁터에 나간 전차예요. M1 에이브람스 터스크, 미국 M1 에이브람스를 발전시켜 도시의 건물 사이에서도 잘 싸울 수 있도록 만든 전차예요. 포탑, 적의 공격으로부터 포를 쏘는 군인을 보호하기 위해 두꺼운 강철판으로 쌓여 있어요. 로켓포에도 끄떡없는 챌린저 전차. 전차는 총탄이나 대포알을 맞아도 끄떡없지만 슝 하늘을 가르며 날아오는 로켓포에는 꼼짝 못했어. 그래서 훨씬 강한 초밤 장갑으로 둘러싼 전차가 등장했어. 바로 영국의 챌린저 전차야. 이 전차는 이라크전에서 대포를 펑펑 쏘며 싸우다 로켓포를 70발 넘게 맞고도 살아남았어. 굉장하지? 하지만 속도는 느린 편이야.
가벼우면서도 강한 초밤 장갑. 장갑은 대포의 겉을 감싸는 특수 강철판을 말해요. 그 중에서도 영국 초밤에 있는 전차 연구소에서 개발한 아주 강한 장갑을 초밤 장갑이라고 해요. 여러 가지 강한 재료를 섞어 만들어 같은 두께의 강철 장갑에 비해 가벼우면서도 훨씬 강해요. 챌린저뿐만 아니라 M1 에이브람스와 레오파르트 전차에도 쓰였어요. 전차 승무원은 몇 명? 예전에는 지휘를 맡은 전차장, 포와 기관총을 조준하고 쏘는 포수, 탄약을 포에 넣는 탄약수, 무전을 맡은 무전수, 조종하는 조종수의 5명이 탔어요. 하지만 무전이 필요 없어져 보통 4명이 타요. 탄약을 넣는 일을 자동으로 하는 전차에는 3명이 타기도 해요. 챌린저 1, 챌린저 1 전차. 영국에서 개발하여 1986년부터 영국 육군에 배치된 전차예요. 챌린저 2 전차. 영국 챌린저 1의 장갑을 더 발전시킨 전차예요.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K2 전차 흑표. 구구궁. 우리 대한민국의 전차 K2가 포를 쏘고 있어. 날쌔고 강력해서 검은 표범이란 뜻의 흑표라고 불리지. 날아오는 로켓을 정확히 조준해서 맞힐 수도 있고 날아가는 헬리콥터도 쏘아 맞춰. 심지어 미사일도 헷갈리게 만들어 빗나가게 해. 그뿐인가? 웬만한 포탄엔 꿈쩍도 않고 울퉁불퉁 험한 길도 빠르게 달려. 깊이 4m 정도의 강은 잠수해서 건널 수도 있지. 어때? 이 정도면 엄지척 내밀어 자랑할 만하지? 완전한 국산 전차 K2. K1은 우리나라에서 설계하고 만들었지만 설계의 주요 부분은 미국의 제너럴 다이내믹스사가 맡아 했어요. 하지만 K2는 우리나라가 10년 동안 1,300억 원을 투자해 독자적으로 개발한 완전한 국산 전차예요. K1 전차. 우리나라 지형에서 잘 달리며 명중률도 높은 한국형 전차예요. K2 전차 흑표. 우리나라 기술로 개발하고 만들어낸 우리나라의 대표적 전차예요.
보병이 타고 가며 싸우는 보병 전투차 워리어. 드르륵 드르륵 보병 전투차 워리어가 보병들을 싣고 달리고 있어. 전차가 휩쓸고 가는 전쟁터를 빨리 따라가며 싸우기 위해 보병들을 싣고 달리는 거야. 가면서 차에 달린 기관포를 펑펑, 기관총을 타타타타 쏘아대며 적과 싸우기도 해. 생김새는 전차와 비슷하지만 크기도 작고 장갑도 약해. 컴퓨터로 목표물을 자동으로 조준해주는 장치가 있고 토우 미사일 발사대가 달린 것도 있어. 작지만 전차 못지않은 지독한 싸움꾼이야. 토우 미사일! 미사일을 발사한 뒤 멀리서 컴퓨터로 계속 목표물을 조준하기만 하면 조준하는 대로 움직여서 목표물을 맞히는 미사일이에요. 전차처럼 움직이는 목표를 맞추기 위해 만들어진 미사일이지요. 보병 전투차 워리어. 영국에서 만든 보병 전투차예요. 보병 전투차 워리어. 영국 육군의 보병 전투차예요. 무거운 무기를 실어 나르는 군용 트럭 K915. 드르륵 드르륵 전차가 K915의 트레일러 위로 올라가. 먼 곳으로 이동할 때는 무한궤도를 덜 닳게 하고 좀 더 빠르게 이동하기 위해 군용 트럭 K915를 이용하거든. K915는 앞에 트랙터에 바퀴가 8개 달려 있는데 뒤에 트레일러에 또 4개씩 6줄로 24개나 달려 있어. 바퀴가 많은 만큼 흔들림 없이 달릴 수 있지. K915 트랙터와 트레일러. 대한민국. 전차나 장갑차를 실어 나르는 트럭이에요. 전차가 트레일러에 오르기 위한 받침대예요. 다 오르고 나면 위로 들어 올려요. 연결고리. 트랙터와 트레일러를 연결하는 고리예요. 윈치. 도르래를 이용해 밧줄이나 쇠사슬로 무거운 차를 끄는 기계예요. K915의 형제 트럭인 K916과 918은 천궁 미사일 장비를 싣고 다녀. 천궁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낸 최첨단 미사일 장비인데 K916은 레이더 장치를 싣고 K918은 미사일 발사대를 싣고 다니지. 아무리 험한 지형이라도 안전하게 달리고 전자기파나 추위가 방해해도 끄떡없이 달리는 힘센 트럭들이야.
우리 기술로 개발한 천궁 미사일 장비. 천궁은 레이더로 적의 항공기를 찾아내고 미사일을 쏘아올려 정확히 항공기에 명중하도록 조종하는 장치예요. 그것도 한꺼번에 여러 대를 조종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5번째로 성공한 첨단 기술이지요. 군용 트럭 K916 대한민국 천궁 레이더 장치를 싣고 다니는 트럭이에요. 군용 트럭 K918 대한민국 천궁 미사일 발사대를 싣고 다니는 트럭이에요. 바다에서 육지로 돌격! 상륙돌격 장갑차. 상륙돌격 장갑차가 군함에서 출렁 바다로 떨어지더니 물살을 헤치고 다가와 모래사장 위로 드르륵 털털털. 놀란 적들이 총탄을 마구 퍼부어도 끄떡없어. 딱딱한 장갑으로 튼튼하게 둘러싸여 있잖아. 상륙 돌격 장갑차는 바다든 땅이든 가리지 않고 어디든 갈 수 있어. 물 위에 뜰 수도 있고 물속에 가라앉아 달릴 수도 있고 퍼석퍼석 모래사장도 울퉁불퉁 산길도 다 달릴 수 있지. 위에는 기관총이 달려있어. 적이 공격하면 다다다다 총알을 뿜어대. 기습작전편은 상륙돌격 장갑차. 상륙돌격 장갑차는 바다 쪽에서 기습적으로 공격하기 위해 만들어진 장갑차예요. 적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뒤쪽에 문이 있지요. 우리나라의 6.25 전쟁에서 인천 상륙작전을 벌일 때 사용되었어요. 제2차 세계대전 때의 노르망디 상륙작전, 걸프전, 이라크전 등에서도 사용되었어요. 상륙돌격 장갑차 AAV 7AI. 미국에서 만든 상륙 돌격 장갑차예요. 뒤쪽에 물 위에서도 달릴 수 있게 하는 추진장치가 달려 있어요. 상륙 돌격 장갑차 KAAV 7AI. 미국의 기술을 도입해 우리나라에서 만든 상륙 돌격 장갑차예요.
막강한 명품 전차 레오파르트2와 T-90 전차. 거대한 전차들이 포를 높이 들고 위풍당당하게 달려오고 있어. 독일의 명품 전차 레오파르트 2와 러시아의 자랑 T-90 전차야. 레오파르트 2는 1970년대에 처음 만들어져서 끊임없이 발전해 지금은 놀랄만한 성능을 갖추었어. 우르르 꽝! 폭풍처럼 터지는 무서운 포탄을 쏠 수 있고 전차의 옆과 바닥은 더욱 튼튼한 장갑으로 단단히 감싸 폭탄이나 지뢰에도 끄떡없이 견딜 수 있지. 레오파르트의 라이벌 러시아의 T-90 전차는 특수 복합 장갑으로 겉면을 감싸 어떤 공격에도 견딜 수 있고 미사일을 쏘아서 적의 대포뿐 아니라 전투기까지 파괴할 수 있어. 적외선 장치가 달려있어 밤에도 환히 볼 수 있고 적의 미사일을 혼란시켜 빗나가게 할 수도 있으니 정말 막강한 전차들이야. 신개념 전차 T-14 아르마타. 러시아에서 새롭게 개발한 최신 전차예요. 달리는 힘이 어마어마하게 세고 자동으로 포탄을 조준해서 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특수 복합 철판을 써서 방어력도 커졌어요. 겉면에 특수 처리를 해서 적외선 장비나 레이더에도 걸리지 않는다고 해요. 또한 병사들이 있는 칸은 특수 보호장치를 해놓아 그 어떤 전차보다 안전해요. 레오파르트 2A7 전차. 독일에서 개발한 레오파르트 2 전차의 최신형이에요. T-90A 전차. 러시아에서 만든 막강한 신형 전차예요. 자신만만 꼬마 자동차. 오래된 무기, 전차. 무기가 발달하지 않았던 옛날에는 전차가 대표적인 무기이자 군용차였어요. 아주 먼 옛날인 기원전 3000년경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했으니 정말 오래되었죠? 옛날의 전차에는 어떤 것이 있었는지 알아볼까요? 수메르인의 전차. 기원전 2500년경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수메르인들이 사용했던 최초의 전차예요. 당나귀가 끄는 네 바퀴 전차였어요.
고대 이집트의 전차. 기원전 1300년경 고대 이집트의 람사스 2세가 히타이트와의 싸울 때 탔던 전차예요. 아부심벨 신전 벽에 새겨진 모습이에요. 낫전차. 고대 전차의 양쪽 바퀴에 길이가 1m나 되는 무시무시한 낫을 달아 만든 전차예요. 그림은 기원전 331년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전투를 그린 가우가멜라 전투 그림이에요. War wagon, 전투마차. 마차에 튼튼한 덮개를 하고 위쪽엔 총을 쏠 수 있는 구멍을 뚫어놓은 것으로 중세의 후스 전쟁 때 쓰인 무기예요. 사진은 현대에 만들어진 모형이에요. 트렌드 지식백과. 미래에는 로봇이 대신 전쟁을? 현대에는 다양한 군사 로봇도 개발되고 있어요. 총을 쏘며 직접 싸움을 하는 전투 로봇, 지뢰나 폭발물을 제거하는 로봇, 무거운 짐을 나르는 로봇, 위험한 곳을 정찰하는 로봇 등 다양한 로봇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드래곤 러너. 폭발물이 있는 곳을 알아내 제거할 수 있으며 폭발물을 설치할 수 있는 작은 로봇이에요. 미국 해병대와 영국 육군이 사용하고 있어요. 아틀라스. 두 발로 걷는 인공지능 로봇이에요. 위험한 곳을 수색하고 사람을 구조할 수 있어요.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걸을 수 있어요. 립소. 모래밭이나 울퉁불퉁한 땅에서도 시속 96km까지 달릴 수 있는 무인 전차예요. 폭발물 제거나 정찰 등 다양한 쓰임새로 쓰이고 있어요. 빅독. 전쟁터를 네 발로 걸어다니며 무기 등 무거운 짐을 옮기는 일을 해요. 사람의 말을 알아듣고 얼음판에서도 균형을 잡으며 걸을 수 있어요. 우와, 그럼 나중엔 게임하는 것처럼 컴퓨터 앞에 앉아서 로봇을 조종해 전쟁하는 거 아니야? 퀴즈, 어느 군용차일까? 검은 표범처럼 날쌔고 강한 우리 대한민국의 전차야. 울퉁불퉁한 길은 물론 어디든 달리며 미사일, 로켓이든 헬리콥터든 무엇이든 쏘아 맞춰. 미사일을 빗나가게 할 수도 있지. 이 막강한 전차의 이름은 뭘까? 이름을 말하고 여러 군용차들 중에서 어느 것인지 손가락으로 짚어봐.